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예, 오늘은 창세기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종교들을 찾아보면은 다 신이라고 그러는 거짓 신들이지만 다 이 땅의 사람들이 찾아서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 신들에게 찾아 올라가서 그 신들이 기도를 들어달라고 바알신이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며 자신의 몸을 막 칼로 상하게도 하고 어떻게든지 막 뭐 삼천 배, 불개 삼천 배, 그 삼천 배를 하다 보면 그 온전하겠습니까? 삼천 배를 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신을 찾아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들의 신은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고는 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신을 찾아 올라가도 하늘 끝까지 올라간다고 그들이 아무리 해도 신을 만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어, 어떤 것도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처라는 그 불교 불상이나 마리아상이나 그 바알 신상이라든지 아세라 신상이나 시바의 여신상, 많은 그 신상들이 있지만 그것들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 못하고 손이 있어도 잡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아멘!
네.
그 신들은 헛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친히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죄와 허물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사람으로 나타나셔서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주님 이천 년 전에 생활하셨고 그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통과 질병과 우리의 아픔을 체휼하셔서 친히 모든 것을 담당하시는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러므로 이 사실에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우리가 신을, 신이여 신이여 우리를 도와주세요. 아무리 빌고 빌고 또 빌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하고 부르면 하나님은 내가 여기 있다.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함께 계시고, 그렇죠?
아멘.
예. 그리고 우리 가운데 주의 현현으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아멘.
아멘.
예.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일 절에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자, 마므레 상수리 나무, 상수리 그 라는 상수리 나무는 엘론, 엘론이라고 어, 히브리 말로 엘론이라고 그러는데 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뜻하거든요. 하나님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수리 나무는 엘론, 여호와의 하나님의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나무. 그리고 어, 이거는 어, 진리의 나무. 하나님은 진리잖아요. 그쵸?
아멘.
진리신가 진리나무, 또 참 거짓이 아닌 참된 참나무. 그래서 이 상수리 나무를 하나님 나무라고 하는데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상수리 나무에 대한 깊은 의미를 두었다고 어느 학자가 얘기를 했거든요. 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이르렀을 때 그때 나무는 무슨 나무였는가 하면 모레 상수리 나무였습니다. 이 모레 상수리 나무는 어, 하나님의 나무인데 가르친다, 세겜 땅에 있는 어, 이른 비유의 성령과 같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뭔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모레 상수리 나무에 아브라함에게 이, 어, 인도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오늘은 무슨 상수리 나무입니까? 마므레 상수리 나무입니다. 마므레는 무슨 뜻인가 하면은 그 여러분이 출애굽기를 먼저 설교 들으셨을 때 출애굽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물을 먹으려고 했더니 목이 말라 먹으려고 했더니 물이 썼죠. 써서 먹을 수가 없는 물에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명령에 따라서 나뭇가지를 던졌더니 그 나무가 단물이 되었습니다. 그게 마라의 쓴 물이 단물로 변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마므레라는 것은 그 마라의 앞에 엠자가 붙어서 마므레에서 쓴 물을 단물로 하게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나타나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나그네를 대접할 때 주여 하고 말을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이제 어, 나타난 나그네가 여호와 하나님임을 알았다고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 그러나 전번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종들을 통해서 하나 이 성경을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종들이 기록할 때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결론부터 내리시고 그리고 나서 그 결론에 대한 것을 설명을 쭉 해나가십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그것이 왜 그 얘기가 시작됐는지를 얘기해 주시거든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앞으로의 이제 여호수아 장군이 나오는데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 시대, 여호수아 칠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 처음에 시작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 여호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갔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이렇게 칠 장 일 절에서 딱 말씀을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앞에 여리고성 그 철동성 같은 그 집을 지을 수 있는 그 튼튼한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어, 무너뜨린 그 사건 때문에 의기양양해서 이들이 아이성을 점령하러 가는데 아이성에 삼천 명이 가거든요. 삼천 명이 갔는데 그때 서른여섯 명쯤이 이제 그들이 칼날에 죽고서 혼비박산에서 돌아오고 어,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하십니까? 엎드려서 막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제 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전쟁에 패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누구라고 얘기는 하지 않고 범죄한 자가 있다고 했을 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지파별로 나오게 하고 그 족속별로 나오게 하고 그 가족별로 나오게 해서 그 아간이 나중에 범죄자로 찍히게 돼서 결국은 아간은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처음에 기록하실 때 전체적인 총괄을 딱 때리신 다음에 말씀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오늘 아브라함에게 여호와께서 나타나시니라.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십팔 장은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나그네를 영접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앞장, 앞절에 기록되어 나오거든요. 십팔 장에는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나오고 있는데 처음부터 여호와 하나님인 줄을 모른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인 줄을 모르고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기록을 해서 그 다음에 이어져 나가는 설명이 쭉 되어지는 것입니다. 뜨거운 이 땅은 무척 뜨거운 땅이잖아요. 어, 정오쯤 되니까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눈을 감고 있다가 눈을 들어보니까 갑자기 세 사람이 나타난 겁니다. 근데 세 사람이 나타났을 때 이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아브라함은 몰랐습니다. 이때에 이들의 그 법은 무엇인가 하면 손님이 오면은, 나그네가 오면은 대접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아브라함은 얼마나 정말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하는 사람이었는지 그들을 보자마자 얘기합니다. 어, 뭐 몸에다 땅을 굽혀가지고 절을 하면서 절을 하면서 어 주여 내, 어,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가지 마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해서 자기들의 발을 씻고 나무 아래 쉬소서. 그리고서 당신의 마음들을 상쾌하면은 어, 어, 그렇게 어, 쉬시고 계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아주 극진히 대접을 하고 어, 말하고 발 씻을 물도 갖다 주고 그리고 종들한테 시켜서 송아지를 잡습니다. 여러분. 손님 나그네 세 명이 왔는데 송아지를 잡고 또 어, 엉김젖이 그때는 그 좀 이렇게 아주 좋은 젖인가 봐. 엉김젖과 우유를 가져오고 또 떡을 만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요리를 아주 왕처럼 요리를 잔뜩 해가지고 세 사람에게 대접을 합니다. 이때까지도 아브라함은 이들이 천사인 줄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극진히 대접을 하고 그렇게 먹게 했는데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겸손합니까? 그쵸? 우리는 나그네들이 있을 때 이렇게 대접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이고 천사들인 줄 아느냐? 그 다음 보십시오.
어, 그들이 그리고 모셔섬에 음식을 나그네들 세 명을 대접할 때 아브라함이 같이 앉아서 함께 먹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먹을 때, 나그네들이 먹을 때 그는 옆에서 겸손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먹는 것을 바라보고, 우리는 누가 오면 아 와서 같이 챙겨 먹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만큼 겸손하게 나그네를 대접을 했습니다. 그럴 때 어, 뭐라고 이들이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어, 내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구절에 보면 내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물어봅니다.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장막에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 말을 일반 나그네들이 그냥 길 가던 나그네들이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이십사 년 동안 지나오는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자손을 보내주겠다는, 자손의 민족의 조상이 되겠다는 말씀을 듣고 그 앞에 앞절에서는 할례까지도 행하기 전에 그 이삭이란 이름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아브라함은 그 이스마엘로 족하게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통해서 내 뜻을 이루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소, 나그네로 오셨는데 아브라함에게 사라가 어디 있느냐, 내년 이맘때 내가 내게로 돌아오리니, 내게로 오겠다는 것은 내게 어떤 일을 임하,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신다는 말씀이라고 그래요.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니까 이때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현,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어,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영접한 대접한 사람들이 있느니라. 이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냥 그 세 명 쓴 사람 나그네들을 보면서 그냥 막 달려나가서 그들을 영접해서 자기네 것 그 송아지 잡고 그렇게 우리말로 거창하게 아주 그러니까 극진하게 대접을 하고 났더니 하나님이 다시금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내년 이맘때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아멘.
예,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손님 대접하기를 게을리하지 말자라는 설교를 많이 하시거든요. 저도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도 제가 어, 신학교 때 로마서 교수님이 그때 서강교회라는 그 강남에서 목회하시는 김, 어, 목사님이셨어요. 그 목, 신원삼 목사님, 그 목사님이 이제 로마서 강의를 쭉 하시다가 손님 대접에 대한 기전이 나오거든요. 그 말씀할 때 여러분 이제 집에 있다든지 길 가다 갈 때 보면은 아, 저 돈을 잊어버려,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차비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고 또 정말 가난해서 아이고 한 푼 줍세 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럴 때 사람들이 아, 그, 어, 거짓말하는 건 줄 알고 어, 무슨 돈을 잊어버리냐고, 지갑을 잃어버리냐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돈 달 나는 없어 하고서 그 일 원 한 푼 주지도 않고 냉정하게 인색하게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그 사람들은 거짓으로 우리에게 구걸을 해도 우리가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대접을 하면 누가 기억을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그 말씀을 하신 것이 제 뇌리에 많이 박혀 있어요. 박혀 있는데 이제 우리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얘기 나누다가 자기는 지하철을 타고 갈 때 지하철 요금이 없으니 달라고 그럴 때, 아, 나도 잊어버렸을 때 그 지하철 가서 얘기하니까 타게 하고 나중에 갚게 하니까 가서 그렇게 하세요. 뭐 또 이제 거짓말하는 것인 줄 아니까 돈 없는, 어, 아, 차비 잊어버렸습니다. 또 집에 집이 멉니다. 그런 사람한테 그냥, 어, 어디 가서 경찰서에서 도움을 구하세요 하면서 그렇게 냉정하게 온다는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이 말을 한 거예요. 그 우리, 어, 신학교 친구였거든요. 어, 신원삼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그 사람들이 거짓말해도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 또 남 모르는 사람이 도움을 요청할 때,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된, 그래 유튜브에서 만, 어, 유튜브로 본 목사님 중에 선교사님이 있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인데 아프리카에서 선교사로 가고 있는 이문미 선교사님은 이제 한국에 돌아오고 다닐 때 지갑에다가, 그분은 이제 사는 게 좀 괜찮대요. 그러니까 오만 원짜리를 넣고 다닌다 그래요. 그래서 택시 기사에게 전도하다가 이제 믿는 사람도 있고 또 안 믿는 사람도 있고 영접 안 하는 사람이 있을 때는 그 오만 원을 꺼내주면서, 기사님, 저는 복음을 전했는데 이거를 가지고 다음번에 꼭 교회 갈 때 쓰십시오 하고 그 오만 원권을 주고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우리가 돈이 있을 때는 그것도 괜찮겠구나. 그 사람들이, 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 갈 때 헌금하십시오 하고 주면 그 사람들이 막 함부로 쓰겠습니까? 못 쓰겠죠. <laughs> 예. 그래서 그것도 좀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한번 봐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사십 절, 어, 삼십일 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예수님의 재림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재림하십니다. 아멘.
아멘.
다시 오십니다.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을 우리는 끝까지 붙잡아야 됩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순교해서 예수님을 맞이하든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살아서 영접하든지, 이 땅에 살다가 수명이 다해서 땅속에 묻혔고 어, 한 줌의 재가 돼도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는 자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때예요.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양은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 그래서 우리는 우측 우파라고 그러는데 우측은 오른쪽 옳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왼편, 왼편은 우측에 오른쪽에 반대말 뒤틀렸다는 뜻이기 때문에 왼쪽은 그, 어, 어, 좀 잘못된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왼편에 두었을 때 어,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의인들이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을 의지해서 깨끗함을 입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된 의인들, 오른편에 있는 양들과 같은 양들 쪽에 있는 자들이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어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형제 중에입니다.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예, 지극히 우리 교회에 나온 일차적으로는 내 형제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입니다. 그리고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불쌍한 자들에게는 그냥 도와, 도와주면 안 되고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선을 베풀어야 됩니다. 그것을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복음도 관계없이 불쌍하니까 도와줘야 돼! 그거는 해방신학 잘못된 겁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선을 베풀어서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한 것이 없다고 의인들이 얘기했는데 벗은 사람, 헐벗은 사람, 가난한 사람, 그 사람들에게 한 것이 누구에게 한 것이라고요? 예수님께 한 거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그 염소는 받는 사람들이거든요. 왼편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반대로 얘기해서 영벌의 지옥으로 가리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내 형제 정말 병들었습니까? 우리가 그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다. 돌봐주십시다. 사랑으로 그렇게 하십시다. 또 가난하고 불쌍한 우리 형제들이 있으면 우리가 내가 뭐 조금 있으면 나눠 먹으십시다. 그래서 우리 점심도 큰 교회는 뭐 밥을 해서 주고 우리는 그런 형편 안 되니까 우리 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예물 가지고 이렇게 밥 사 먹으니까 드시고 가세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형제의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그쵸? 예, 드시고 가시고. 또 정말 우리가 내가 조금 있을 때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든지 도움을 주고. 아멘. 그렇게 함으로써 그럴 때 누가 기억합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극진히 천사들을 모르게 나중에 알게 됐지만 대접한, 모르게 대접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서 이삭을 얻게 됩니다. 이 사라가 장막 뒤에서 이거를 들었을 때 웃었습니다. 아유, 나같이 이제 경수도 끊기고 월경이죠. 경수도 끊기고 어, 나도 나이가 많고 내 주인도 나이가 많은데 무슨 아기를 낳아. 그렇게 믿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기 어, 앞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얘기하는가? 십사 절 말씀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또한 약속의 대명사입니다. 이렇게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해서 하, 대접했던 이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그 명년 춘을 봄에 이삭을 소, 품에 안는 그런 기적을 하나님은 베푸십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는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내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고, 또 내 형제를 돌봐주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할 때 돌봐줄 수 있고, 또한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나그네를 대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아브라함은 중간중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도 짓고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도 하고 어, 앞에서는 어, 별처럼 많게 주겠다고 했더니 어, 그 누구예요? 그, 그 이삭의 형인 그 나온 이스마엘이나 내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믿음이 없는 소리를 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그치지 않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그치지 않아서 그는 나중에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는지 알아요? 나의 벗 아브라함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십사 절, 아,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아갔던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나의 벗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형제를 사랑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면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벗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그런 삶을 우리 살까요? 예.
아멘.
그래서 오늘 뒤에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죄악으로 가득 찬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러 떠나시기 전에 이제 아브라함을 이제 아브라함이 그들을 전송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는지 알아요? 십칠 절 말씀 십팔 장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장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예, 우리는 부모 형제에게 말 못하는 것 친한 벗에게 얘기합니까? 안 합니까? 얘기합니다. 친한 벗은 내 속속사정을 다 알아요. 근데 내 형제 자매에게 내 부모님에게 못할 얘기들까지 하는 게 친한 벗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을 이런 벗으로 인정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나의 벗, 나의 벗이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근데 그 친밀하심이 어떤 사람에게냐고요? 그냥 아, 나 친밀하니까 얘 이 새끼야 뭐 그런 이 세상의 친구의 친밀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친밀한 여호와의 벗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이 어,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친밀히 여기고 나의 벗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 그러므로 이제 나그네를 대접하며 내가 형제를 사랑하며 이렇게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내 벗에게 모든 것을 그 여, 어, 아브라함에게 이제 여호와의 도와 공도를 행하게 해서 이제 나중에 우리 세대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까지 하나님의 도를 지켜 의를 행할 것을 얘기하셨고, 나 이제 다음 주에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까지 얘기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벗이 되십시다. 하나님을 친밀하게 여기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서 그런 하나님의 벗으로서 부지중에 천사를 영접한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나그네를 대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형제를 사랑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받은 아브라함처럼 그런 자리에 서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사는 삶, 하나님이 내 말이 네 귀에 내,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한 것처럼 내 말을 들으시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정말 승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